도덕산 캠핑장에 왔어요. 우리 이쁜 은자매와
라고 살짝.
산속을 걷다가 거대한 토끼를 발견했습니다. 헉, 토끼가 너무 커요. 소만해요, 소. 너무 무서워요. 근데 용감한 은채가 토끼를 올라탔어요. 토끼야, 집에 가자. 엄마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고요? 고기 파티할 수 있으니까요. 비둘기가 초식이었어요. 세상에 비둘기가 지금 풀을 뜯어먹고 있어요. 초식 비둘기. 누구세요?
저기 맨, 저기 맨 마지막에 있는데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누구세요?
저기 친구?
초식 비둘기.
어, 저 갈색.
그러게요. 여긴 도덕산 캠핑장이고요. 은채랑 은우랑 놀이터 일단 왔어요. 놀이터에서 놀다가 또 캠핑 즐길게요. 광명 도덕산 캠핑장. 당첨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근데 당첨돼가지고 오늘도 주말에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은우는 지금 놀이터로 뛰어가네요.
어떡해요, 여러분. 뭐야? 야, 지금 소리 뛰고 있어요.
언니는 되게 천천히 내려가는 미끄럼틀을 타고 있어요. 와, 근데 미끄럼틀 진짜 길다.
아니, 아빠가 손 떼고 있어.
그러게, 대왕 미끄럼틀이네. 놀이터가 되게 좋아요. 트램블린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신기.
샤샤, 샤, 샤, 샤.
전 내려가야겠어요.
진짜.
안녕. 저쪽 가서 벗어. 뭐 벌써부터 벗어. 신발을 바보같이 벌써부터 <laughs> 벗어가지고 어구적 어구적 걸어가는 사 학년 오 반 칠 반 회장 오현식, 오은, 오현식의 딸 오은채입니다. 신나게 트램폴린을 즐기고 있어요. 어, 나르면 사진 나오겠다. 하나, 둘, 셋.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좋다. 그치, 아빠?
좋네.
오늘 언니 봐봐요.
우리 은채는 꼬마 의자에 앉아서 핸드폰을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은채는 곧 있으면 짚라인을 탈 예정에 있습니다. 다시 온다. <laughs> 짚라인 실패. 이거 와야 돼. 다시. 시원하게 놀이터에서 선풍기를 쐬고 있는 우리 작은 아이. 언니는 방방 뛰러 갔어요. 갑자기 방방 뛰러 점프. 아빠 선풍기 주고 가세요. 은채 옆으로 가야 됐다.
안 된다, 오늘 다 했었다.
안돼 안돼, 다쳐 애기. 조심. 갑자기 방방 뛰다가 십 분 동안 뭐야, 자다가 일어났어. 뭐야, 갑자기 자다가 좀비처럼 일어났어. 작은 애기가 자고 있어요.
아닌데, 나 찾았는데.
갑자기 살아나서 또 낮잠 자다가 뛰고 낮잠 자다가 뛰고 이상한 애들이에요. 은자매, 사이좋은 은자매, 사이좋은 은자매. 어우, 언니는 하늘로 날아갈 것 같아. 너무 신나요.
아, 미안해. 아, 괜찮아.
여기는 미니멀리즘 캠핑을 즐기고 있는 은채네예요. 아까 물총도 쏘고 그 다음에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는 잘 분리하고 있고요. 그늘막이 전혀 필요 없는 나무 밑에 사이트를 잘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 매트만 깔고서 아이들은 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점심에는 맛있는 목살을 구워 먹었고, 커피랑 음료수는 쿠팡 이츠로 배달해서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음악을 들으면서 이따가 불멍도 할 거고요. 설거지도 간단하게 다 해놨기 때문에 이따가 해물라면 또 먹을 수 있고, 은자매는 마치 엄마와 아빠의 축소판인 것 같아요. 어, 과자 다쳐요. 둘이 또 투닥투닥 하는 모습이 귀엽네요. 그리고 너무 조그만 바나나킹이 한 손에 들어오는 작은 사이즈를 먹고 있는 우리 집 야구선수. 얼마나 잘 던지는지 아까 오이를 던졌는데 정확하게 사랑니를 맞았어요. 적중률 백 퍼센트. 캠핑 너무 즐거워요. 저희는 헤비하지 않게 이렇게 미니멀리즘으로 잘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 야간에 조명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조명 좀 세팅해 놨고요. 날씨가 많이 더워져 가지고, 그리고 또 여름이어서 한 여덟 시까지는 햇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놀다가 철수해서 집에서 깨끗이 씻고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캠핑 즐거워요. 표정으로 느껴지죠? <laughs> 바나나킹 먹고 신난 아이들. 벌레 특공대에 벌레 나왔어.